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온 전우의 소녀 마리아입니다. 저희 할아버지랑 큰할아버지는 육이오 한국전쟁 때 참전하셨어요. 지금 제 나이 무렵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였다면 알지도 못하는 나라에 전쟁터에 나가는 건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. 그런데 글쎄 자그마치 스물두 개 나라에서 백구십오만 명이 넘는 유엔군이 전쟁에 참전하셨다고 해요. 칠월 이십칠일 유엔군 참전의 날을 맞아서 그 분들을 기억하면서 불러드립니다.
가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한잠을 이루고 돌아눕는 길가에 장부의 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, 아, 그 목소리 그리워. 들려오는 종소리 자장가 삼아 눈길 속에 달려가 내 고향 내 집에는 정한 수 놓고서 이 아들의 공비는 어머님의 흰머리가 눈부시어 울었소. 아, 쓸어안고 싶어서.
할아버지는 아쉽게도 못 오셨지만 할아버지가 지켜주신 이 땅의 손녀인 제가 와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요. 한국에는 강 건너에 고향을 두고도 못 가는 이산 가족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 곡에는 그 그리움을 담아서 불러드립니다.